안녕하십니까. 차의 진심인 남자 카준형입니다. 저의 단짝 럭스를 만나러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지금 뭔가 어색하시죠? 제가 항상 이 럭스TV에 게스트로 출연해가지고 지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드디어 럭스가 저희 카준형에도 나왔습니다. 저희 단짝 아닌가요?
카메라 들고 집 앞으로 찾아온 거잖아 지금.
<laughs>
여기는 제 아지트입니다. 장암역의 주차장인데 여기 보면 슈퍼카들을 엄청 많이 지나다니고 저런 차량도 많이 다닙니다 여기에.
럭스가 새 차를 뽑았는데요. 바로 뒤에 또 럭스콘이 써 있습니다. 이 럭스콘의 전주인.
전주인? 지금도 내가 주인인데?
<laughs> 아니, 내 차야.
내가 하도 안 타고 다녀가지고 내가 너 타라 그러고 준 건데.
자, 럭스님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럭스라고 합니다. 이 친구랑은 고등학교 동창이고요. 우리 너무 열심히 살아서 애가 골아서 죽어버릴 것 같기는 한데 <laughs> 너무 열심히 일만 하니까 좀 도와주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새로 뽑은 차가 이미 아시는 분도 있지만 카준형 채널에서는 첫 공개예요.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이 차는 아반떼N 수동 모델이에요. 뭐 이거는 옵션이나 뭐 이런 게 없이 아반떼N 수동 그러면 그냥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재미있게 타고 영상도 치고 막 그러려고 뽑은 차량인데 어떻게 또 알고 바로 전화를 했군요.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
네.
근데 이걸 6단 수동으로 뽑아봤어요.
아휴, 가오만 잔뜩 들어가지고 멋부리려고 하는 거죠. 뭐 수동 그냥 불편합니다. 시동 맨날 꺼먹고 시동 오면서도 하나 꺼먹었어요. 나만 그런 게 아니고 타는 애들 한 번씩 다 꺼먹더라고. 수동 타는 애들도 꺼먹고. 아마 지구상에 있는 마지막 수동 모델이 출시가 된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가격대에 재미있게 탈 수 있는 차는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포르쉐에서 수동 모델 나오긴 하지만 2억이 넘어버리니까 걔네는 못 가고 걔네를 fun car로 갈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니까.
그렇죠.
<laughs>
나와서 뭐 튜닝 하신 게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고 저 위에 루프 스킨만 까만색으로 했고 위에 천장이 썬루프만 동그랗게 되어져 있고 여기만 여기가 이렇게 하얘니까 여기 탈모잖아. 그래서 여기를 까맣게 다 이렇게 그거 하나 한 거 빼고는 아직까지는 순정입니다. 하나하나 할 겁니다. 휠도 이제 이거 순정 상태 휠인데 이제 새로운 휠도 넣을 거고.
이게 썬팅이 진해 보이는데 농도는 어느 정도 될까요?
썬팅은 완전 개진하게 했죠. <laughs> 옆에 5.
전면은?
전면은 한 20인가 20, 앞에는 조금 밝은 편인데 양 옆이랑 뒤랑은 이제 5.
아까 옆에서 딱 내리는데 진짜 안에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안에서 무슨 짓 하는지 모르게.
그럼 이 차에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도 있을까요?
장점은 뭐 유튜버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이 칭찬만 하니까 다 장점이고, 단점은 아반떼.
이 차하고 아반떼하고 서 있어도 모르던데 그냥 아반떼라고 하던데?
몰라? 우리 직원도 와갖고 이거 썬팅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앞에 있는 노멀 파란색 차 보고 차 왜 파란색으로 뽑았어 이러더라고 나한테.
아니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건 줄 알았는데?
1,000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데.
차 모르는 사람 딱 보면은 아, 무슨 아반떼에다가 저렇게 막 이런 거 막 날개 달고 튜닝해놨어. 아우 저 양아치 새끼 이런다니까? 유일한 단점은 아반떼다. 그게 단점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아반떼니까 차 자체의 이제 모든 느낌이 프레임이나 이런 것도 아반떼랑 똑같고 막 하체 소음도 막 다 들어오고 앞에 유리도 그냥 일반 유리라서 그 풍절음도 많이 들리고, 뭐 뒷좌석에 타면 알겠지만 아반떼는 뒤에 뭐 이거 손 놓을 수 있을 만한 이런 것도 없고, 차는 가격 대비 좋은데 어디까지나 아반떼다.
이중접합 아니고 그냥 일반 유리.
그러니까 이상은 없다. 제일 불편한 건 뭐냐면 스틱인데, 이게 원래는 스틱에 맞춰서 나온 차가 아니야. 그러니까 처음에 DCT는 여기 딱 드라이브 같은 거 탁 넣으면 끝나잖아. 그 다음 말릴 이유가 없잖아.
맞아.
근데 이건 계속 만져야 되잖아. 뭔가 이 길이가 이 기어봉이나 이런 것들도 아마 기존에 있었던 벨로스터 거 그냥 갖다가 여기다 꽂은 것 같은데, 3단 넣잖아? <laughs> 이게 걸려.
그러네.
이게 걸려. 6단 넣으려면 더 걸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이 손을 이렇게 꺾어서 넣어야 돼.
팔이 걸리는구나.
그러니까 계속 변속을 하면서 가야 되는데 여기가 걸려. 이걸 이래 놓고 컵 없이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이거를 열어놓고서?
선수들은 이렇게 하고 다녀.
아, 그러겠네. 그래야 이게 편하게 할 수 있겠네.
여기서 해야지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이렇게 가니까. 오너만 알 수 있는 불편한 점, 그거 말고는 다 편합니다. 왜냐면 현대차가 너무 편해요.
지금 깜짝 놀란 게
그렇죠. 이런 현대차가요, 이게 편한 게 너무 많아요.
너무 이뻐요. 계기판이나 이런 게.
네. 현대차가 또 내비도 쓸만하고 뭐 이러고, 이 안에는 풀옵션 넣었거든요. 겉에는 아무것도 안 넣고 안에 넣을 수 있는 거는 다 풀옵션으로 넣어서 뭐 카드키나 뭐 이런 것도 막 다 있는데, 블루링크 뭐 이런 거 이런 게 많아가지고 좋아요. 여기는 이제 에코, 스포츠, 노멀 버튼이고,
화면이 계기판이 바뀌네요. 이쁘게.
그럼요. 딱 여기는 이제 원래 아반떼에 있었던 기능이고, 이거는 이제 N만 있는 기능.
예.
탁 가면은 쫙 뭐 이런 거.
와, 불꽃이 튀네, 불꽃이.
이거 눌러야 팝콘 저가.
어우, 소리. 꼭 이 아까 여기 불꽃 튈 때, 철권할 때 <laughs> 파이팅 하듯이 그냥 파방 튀는데, 조금 딱 차만 보면 이 버킷 시트에 N 로고.
그러니까 <laughs> 너 철권 잘하냐? 아, 버킷시트에 불 들어옵니다. 이거 이 감성 때문에 이거를 하는 거죠.
아, 너무 이쁘네. 버킷 시트에 N 로고.
마무리를 하면 아반떼를 이길 수 있는 자는 없다니까. 일단 가격에서 못 이기고 성능에서 못 이겨. 이거보다 높은 성능은 있어도 이 가격대 이 성능 찾아보기가 아주 아주 힘듭니다. 그리고 뭐 좀 만들 수는 있어도 튜닝 돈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튜닝할 거 없이 싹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 가격대에서는 이 차를 이길 수 있는 차가 글쎄 지구상에 몇이나 될까요?
야, 하지만 이 감성이네. 이거 LED가 아니네.
그지, 우리 같이 이제 수입차 매장에서 막 일하고 수입차 많이 타다가 갑자기 국산차를 탁 몰기, 잠깐만 몰기 들어오면 이제 이런 데서 차이가 나는 거지.
요거는 또 처음 보는 건데.
이거는 이제 새로 나온 거. 맥세이프 되는 자석으로 붙이는 건데 아이폰에 대고 케이스만 있으면 모든 차량들 다 됩니다.
되게 깔끔하게 또 됐네. 이건 난 처음 봤네.
이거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딱 붙이고 영상 보잖아. 영상 보다가 이렇게 옆으로 하면
아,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이거 생각보다. 그럼 이 차를 지금 총 뽑는데 가격은 얼마 정도 들었습니까?
일단 퍼포먼스 파츠를 제외한 나머지 옵션을 다 넣고 뽑아서 3600 얼마인가 그래요. 3600, 잠깐만, 3600 얼마인가 그래요.
차값만 3,600 정도? 그럼 지금 이게 한 1,500km 정도 탔는데 이제 5점 만점에 별점을 준다 그러면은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5점 만점에 별점을 줘야 된다. 4개.
5점 만점에 4점. 되게 높은 점수인데요.
4점. 1점은 이제 아반떼니까.
네.
타보시면 알아요. 다 패밀리카로 못 쓴다.
하지만 혼자 운전하는 재미에 펀카로서는 5점 대신에
그럼 5점이지. 근데 패밀리 세단으로 쓸 거면 1점이지.
네.
이 돈이면은 패밀리 세단 야 중고로 그랜저도 사는데 싼 거로 제 밑에 거로.
아유,
그럼 구고로 가야지.
럭스 채널 하고 있잖아요.
네,
혹시 카준형 채널 보신 적 있으신가요?
봤죠.
뭐 친구로서 혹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차를 싸게 팔아주세요. <laughs> 이거 보는 사람들은 원하는 게 그겁니다. 그죠? 너는 차를 잘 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빠르게 차를 인도해주고 깔끔하게 인도해주는 그런 전문가적인 모습을 잘 보여주시고.
럭스 말처럼 고객분들한테 더욱더 좋은 정보를 주고 차를 또 더욱 빨리 전달할 수 있도록 제 본업인 영업에도 정말 집중하고 유튜브는 저희 두 번째 직업이니까 최대한 조화를 이뤄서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쵸? 그쵸? 그죠? 그죠? 아니, 말 안 해도 잘 할 거예요.
오늘 제가 럭스를 만났는데요. 또 이 럭스의 차가 전 새로웠어요. 럭스는 사실 국산차는 안 뽑고 이미지만 보면 항상 수입차만 계속 뽑을 것 같았는데 이 아반떼 N이라는 모델을 뽑아서 또 아마 여러 가지 많이 올릴 거죠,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아반떼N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럭스TV로 와갖고 나머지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 차의 진심인 남자 카준형입니다.
카준형입니다.
아이, 차의 진심인 남자 럭스입니다. 한번 해줘요.
차의 진심인 남자 럭스입니다.
차.
이건 강요해서 하는 거야. 너 니 멘트니까 니 거 해. <laughs>